네, 반갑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입니다. 오월 이일 오늘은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에이피트레이더에 엠케이전자라는 종목이 포착되었어요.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직접 추천을 해주신 종목인데 엠케이전자 어떤 사유를 가지고 추천되었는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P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이 프로그램 매매 결산 내역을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항상 투명하게 결산 내역들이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들, 해당, 해당 내용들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엠케이전자 이름만 들었을 때는 딱 뭐 기술주, 반도체 기업 이런 느낌이 많이 오는 기업인데 예상하시는 것과 같이 반도체용 본딩 와이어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이제 본딩 와이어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동시에 솔더볼이라는 제품 역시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주요 고객사가 굉장히 좀 우리 속된 말로 빠방하다 이렇게 많이들 표현을 하죠. 굉장히 좀 빠방합니다. 뭐 삼성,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좀 부각됐던 이슈들을 보면은 챗 지피티 열풍에 오는 엠케이전자, 대만서 반도체 특허 등록 외연 확대 이런 기사들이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자, 에이아이 챗봇, 뭐 챗 지피티 이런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인공지능과 관련된 내용들도 크게 부각을 받지만 에이아이 반도체로서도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야기되고 굉장히 다양한 수혜주들이 부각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 수혜가 상승했다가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순환매가 돌기도 돌고 분명히 계속, 계속해서 부각을 받을 테마라는 거는 모두가 알고 있을 사실이실 겁니다. 그런 내용들과 관련해가지고 엠케이전자 역시 주식시장에서 분명한 부각세를 보였었고 꾸준히 봐야 되는 종목이라는 점 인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주식시장에서 지금 가장 큰 업종이라고 하면은 방금 말씀드린 반도체와 더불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업종이 뭐가 있죠? 이차전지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관련주로서도 주식시장에서 좀 부각을 보이고 있는 업종이기도 합니다. 실리콘 음극재라고 하는데 양극재 자체로서는 에너지 밀도를 올린다거나 배터리의 성능을 좌지우지하는데 한계가 조금씩 생기다 보니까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뭐 씨엔티 도전자라던가 실리콘 음극재 등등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는 이 음극재 시장에 대해 가지고 실리콘 탄화규소 소재와, 아, 탄화규소 소재와 실리콘 합금 소재 두 가지 음극 소재를 개발 중인 유일한 기업이다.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이차전지 음극재 관련 해외 공동 특허를 취득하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도 분명 부각받아 마땅하다라는 내용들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엠케이전자가 좀 주식 좀 우리 에이피트레이더에도 추천이 되었고, AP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추천이 될 때 이런 사유를 가지고 종목만 추천이 되는 게 아니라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보이시는 노란 선과 함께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이 함께 추천이 돼요. 전략. 그러니까 우리 사용자분께서는 맨 처음에 전략 실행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알아서 캔들이 이 선에 닿으면은 프로그램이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주고, 분할 매수가 진행되면은 목, 그 평균 단가가 자, 자연스레 낮아질 거잖아요. 그러면은 목표가도 낮아질 거니까 거기에 따른 목표가가 오면 알아서 수익 실현까지 해준다. 사실상 주식시장 돈을 못 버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대응을 못해서인데, 이 대응에 대한 리스크를 굉장히 크게 줄여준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회사 홈페이지에서 구경을 좀 해보시거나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한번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